네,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에이아이 챗봇 할리우드 스타 사칭이고요. 메타가 운영하고 있는 인공지능 챗봇 일부가 유명 여성을 사칭하면서 부적절한 대화를 이어나갔다라는 부분이 보도가 됐습니다. 메타는 문제 챗봇을 긴급 삭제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음, 뭐 로이터 통신과 이제 다른 뭐 버라이어티즈라는 게 여러 군데서 많이 나왔는데 왜 연예인 이야기다 보니까 버라이어티즈까지 나왔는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메타에 이제 말씀하셨던 대로 에이아이 챗봇 일부가 테일러 스위프트라든가 스카트, 스칼렛 요한슨이라든가 이런 유명한 배우들을 어쨌든 허가도 안 받고 챗봇을 만들었다는 게 이유가 될 것 같고요. 이 챗봇은 마치 실제 인물처럼 대화를 이어가기도 하고 사용자가 묻지도 않은 다양한 발언을 하는데 이게 약간 부적절한 발언이 많은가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해당 배우들이 상당히 불쾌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기도 한다라고 하고요. 당사자의 동의 없이 만들어졌다는 점, 그리고 이제 이 사용자들이 상당수가 미성년자라는 점, 그리고 이제 배우나 모델들의 어떤 삼아서 노골적인 대화, 성적인 대화를 많이 했다는 점이 충격을 더해주고 있고요. 일부 챗봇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성적 제한까지 했다고 해서 상당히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논란이 커지자 이제 메타는 해당 챗봇을 긴급 삭제하고 이제 정책 집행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는 점은 인정을 했습니다. 다만 초상권과 이미지 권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향후에 어떤 쟁점이 될까는 이제 쟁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에이아이 창작물이나 대화의 활용 범위가 넓어지는 만큼 이 부분이 계속 쟁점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생성형 에이아이죠. 이제 챗봇 같은 것들에 대해서 이제 윤리적 가이드를 어떻게 마련할지가 상당히 이제 중요한 시급한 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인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술이 법을 따라가지 못한, 그러니까 법이 기술을 따라가지 못한 이런 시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철학적 논리라든가 법적인 체계가 빨리 마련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에이아이 챗봇 피해와 관련된 내용을 좀 짚어주셨는데요. 말씀해주셨던 유명인들의 동의 없이 만들어진 챗봇이기 때문에 특히나 문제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동의 없이 이렇게 챗봇이 만들어지고 이런 사태가 불거지게 된다면 이걸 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따로 없는 걸까요?
음, 법적, 단순 해프닝이 아니라 말씀하셨던 법적 쟁점이 명확한 사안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퍼블리시티, 즉 유명인의 이름을 상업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는 것들이 존재가 하고 있고요. 특히 캘리포니아주, 할리우드가 있는 캘리포니아주는 관련법이 강력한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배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요. 테일러 스위프트, 스칼렛 요한슨들은 소송을 제기할 경우 이 부분의 민사 책임을 충분히 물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스칼렛 요한슨 이미 과거에도 자신이 에이아이의 협상이나 이런 것들이 모방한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너무 유명해서 이런 부분에 법적을 대응한 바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아마 좀 쟁점이 되거나 여러 가지 후속 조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사안도 이제 강력한 소송이나 플랫폼 퇴출 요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약간 쟁점이 될 가능성이 있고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테일러스위프트 마찬가지고요. 초상권이나 사생활 문제로 적극적으로 대응한 인물입니다. 약간 이런 부분에서 약간 혁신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법적 조치나 공개 입장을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향후에도 계속 불씨가 남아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